날씨도 좋은데 넌 뭐해? Come on babe, 이젠 집에서 좀 나와. I want you. 가만히 있음 버리는 건 시간. Please don't waste your time. 다 알아 네 일상 따분했던.
예, 지금이 평소보다 많이 시간이 흘렀는데 사실 오늘 드라마 촬영이 뒤에도 없고 스케줄이 정해져 있는 게 없어서 평소보다는 그래도 오래 보냈어요. 이 말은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걸 못 쓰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다 시도를 해보려고 했으나 여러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같이 다 하나씩 갖고 오셔갖고.
귀엽지 말던가.
뭐야. 오, 고마워요. 아무튼 뭐 귀엽게 봐줘서. 근데 아 몰라, 나는 머리 되게 열심히 세팅하고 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멋있게 보이려고. 근데 죄다 이렇게 갖고 오시면 아 진짜 뭔 말을 못해. 고맙습니다. 아무튼간에 네. 근데 그냥 부탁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사인을 하면서 서로 좀 이렇게 바라보고 나는 차라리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그 성의와 사랑을 표현하신다고 이렇게 선물을 자꾸 설명해 주시는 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잖아요. 나는 오히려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싶거든요. 차라리 그런 걸로 시간을 좀 더 보냈으면 좋겠어요. 어떤 말인지 그냥 제 개인적인 소망이고요. 아무튼 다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제가 약속한 게 있으니까 이걸 하나씩 써야 되는데 와 진짜. <laughs> 근데 잠깐만, 그 전에 이거를 먼저 펴달라고. 이거 피면 돼요 지금? 제가 요새 그 기방도령이란 영화를 찍고 있어서 이런 걸 보면 죄다 비슷하게 느껴져요 사실은. 자, 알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하길. 저 여기 있는 거 다 읽어도 돼요?
네.
이름도 읽어도 돼요?
네.
알겠어요. 아닐 줄 알았어요. 아무튼 늘 겁나 건강하고 겁나 사랑해. 네, 저도요. 삿포로에서 왔다. 감기 조심하고 사랑해. 아, 저도 사랑해요. 근데 다 사랑해 고마워요 해가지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노래 조금만 키워주시면 안 돼요? 너무 엄숙해서요. 예, 아무튼 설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히 잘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시간 보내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저는 이렇게 반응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들어왔을 때 반응이 없으면 그날의 분위기도 별로 안 좋고, 중요한 거는 저를 담아가시고 싶은 마음 100번 이해하겠으나 여러분들이 찍겠다고 저한테 반응이 없으시면 저는 그 카메라에 찍힐 때 제 표정이 별로 어둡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전 굉장히 애 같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그래요. 지금처럼 반응을 해줘야 서로 재밌는 걸 좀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선 앞으로 정해져 있는 스케줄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굉장히 많이 바쁘게 지내고 있어서 사실 이 앨범을 낸 것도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었는데 팬사인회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와줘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더 기분을 좋게 해주고 싶으나 뭔가 항상 쉽지 않다는 거, 시간적인 여유라든지 그런 것들은 그래도 저를 아시는 우리 여러분들이니까 조금씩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더 많은 노래들, 더 좋은 노래들 여러 가지, 사실 그래요. 저는 그냥 가수의 입장으로서 그냥 여러 가지 많이 시도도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곡을 써볼 테니까 나중에 다시 앨범을 낼 때 그때 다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지금 이 나온 이 앨범들 그리고 여태까지 나왔던 노래들 많이 들어주시고, 제가 언제 다시 콘서트 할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사를 외워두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콘서트 할 때 그냥 듣고 있는 것보다도 같이 호응하고 그러면 더 재밌잖아요.
네.
봐봐요. 지금 호응이 너무 없잖아요. 예. 여러분들 어떤 뉘앙스인지는 다 알죠? 우리 팬분들. 자, 그래서 하나씩 써볼게요. 자, 사진 찍으세요.
애기 고양이다.
시상식 느낌으로. 오케이. 자, 눌린 건 찍지 말아요. 약간. 자, 다음.
자,
다른 포즈 없어요?
여러분이 불러봐요. 세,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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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기 상어 뚜루두두 귀여운 뚜루두 뚜루두.
에휴, 지금 이거 잠깐만. 지금 남아있는 것들이 약간 좀 난이도가 있어요. 자, 죄송해요. 제가 성격은 애기여도 얼굴 크기가 애기는 아니라서 이건 안 들어가네요. 참네. 자, 이거 팬더, 이건 잠깐만, 이거 준케이 김민준 아닌가요? 김민준? 우리 김민준 형. 여러분도 제가 이러고 있는 거 보면 좀 오글거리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정말 콩깍지가 제대로 씌었어요. 자, 야, 이건 진짜, 자, 그러면은 이거 더피가 무슨 뜻이에요? 얘 이름이에요? 알았어요. 우리 회사 이런 거 잘 봐야 되거든요. 더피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렇죠? 네. 뽀뇨는 뭐예요?
그냥 중성.
아, 중성이에요. 여자라고요?
중성.
오케이.
오빠 몇 살이에요?
아, 자,
아, 유치원생 같아!
자, 여러분들이랑 이러고 있으면 제가 시상식 때 안 떨 텐데 연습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지금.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뿌잉뿌잉은 접어두세요. 제가 진짜로 성격상 그게 잘 안 되네요.
깨물하트.
사실 저는 그래요. 제 앞에서 노래 불러주시고 춤 춰주시고 그리고 그 뭐 여러 오빠 뭐 머리에 젤이 붙었어요. 엔젤, 정말 이 대단한 드립들 저는 굉장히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거는 정말 크나큰 용기가 없으면 쉽지 않은 건데 아무튼 그만큼 저를 사랑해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감사드리고요. 아, 지금 이게 남았죠? 하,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다음에 팬사인회가 있을 때 절대 못 쓴다는 거. 뭘 어야, 곧장 다른 스케줄이 있으니까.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무조건 있어요. 죄송해요. 제가 진짜 제 한 몸 걸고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앞뒤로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꼭 약속해 주셔야 돼요. 저랑 이야기 많이 해야 돼요. 서로 선물 소개시켜 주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을 보고 싶으니까. 자, 그리고
오빠 눈 안 보여.
됐어요?
눈 보여줘요. 눈.
예, 일단 참 여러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한 살 한 살,
오빠 5살 같아요.
아, 고마워요. 저렇게 봐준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것 같고 일단 저를 아직까지 애기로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쵸? 전 애기죠. 예. 평생 애기고 언제까지나 애기겠죠. 참. 아무튼 여러분 궁금한 거 있어요? 오늘 이 좀 대화를 많이 할 수 있는 기회예요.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몇 시지? 밥 뭐 먹었냐고요? 설렁탕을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그게 끝입니다. 자, 다음 질문. 네? 끝나고 대본 외워야 돼요. 다음.
오빠 인스타 라이브 언제 해요?
자, 인스타 뭐라고요?
인스타 라이브 언제 또 해요?
인스타 라이브는 언제 하냐고요? 제가 끌릴 때 할게요. 언젠가. 알람이 안 온다고요?
오빠 트위터에 알람 해주세요.
설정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내가 설정을 해야 돼요? 인스타 알람은?
아, 인스타가 이상해서 안 와요.
아, 인스타가 이상해서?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트위터에 한다고 해주세요.
제가 인스타 이상하다고 얘기 안 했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얘기한 거 아닙니다.
트위터에
뭐, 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또 유튜브 안 올리냐고요? 그것도 뭐 올릴 게 있어야 언젠가 뭐 올릴 게 있다고.
브이로그.
작품에 궁금한 건 없어요? 네, 기방도령에서 말 타냐고요? 네, 탑니다. 네? 검무? 아, 저 기생입니다. 근데 뭐 다른 춤은 춥니다. 사실 제가 어제 새벽 내내 춤을 추다 와서 너무 힘들어요. 뭘 보여줘요? 가서 보세요. 꼭. 자, 여러분 약속 가서 보시기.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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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오케이. 자, 그리고 다음.
예고편, 예고편.
네? 창도 하냐고요? 그건 안 하려고요. 그건 대본에 써 있는 대로 하는 거지. <laughs> 다음 또 뭐 질문 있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큰일 날 소리 하고 계시네. 예. 예? 자, 또 다음. 가야금이요. 실제로 칠 줄 알게 됐어요. 진짜 조금.
오, 보여주세요.
아, 죄송해요. 가야금이 없네요, 집에. 아유. 근데 가야금을 쳤던 영상은 있으니까 뭐 언젠가 그걸 올릴 수 있겠죠.
선물해주면 쳐줄 거예요?
자, 여러분 또 질문. 뭘 불러달라고요? 예, 들으세요, 거기 가서. 또 꼭 CD를 틀으셔서 저의 지금은 제가 잠을 못 잤어요.
라이브.
나중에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대관 시간이 꽉 차서 저는 이만.
오빠 깃털 한번 불어주세요.
<laughs> 뭐라고요?
깃털 불어준다 했잖아요.
뭘, 아, 맞다! 좀 해드리기로 했던 게 있었어요. 아. 안 나오던데, 근데?
오빠 눈 보여줘요, 눈!
오빠 얼굴 가렸어.
눈! 눈이 안 보여.
오빠 얼굴 좀. 아, 예쁘다.
와!
모자 벗고! <laughs> 모자 벗고! 모자 벗고! 모자 벗고! <laughs> 아.
이걸 불어달라고요? 왜 부는 걸 좋아하지?
귀여우니까.
오빠 날개다.
아유 참.
날개 어디다 숨겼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한을 여기서 다 풀고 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laughs> 아 진짜 재밌네요. <laughs> 재밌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즐거우셨어요? 전 그걸로 됐어요.
오빠 안 즐거웠어요?
안 즐거웠지. 즐거웠는데 영혼이 왜 없어요 지금? 우리 회사 기초가 R&B인데.
안 즐거워 보여요.
예, 아무튼 예, 소울 굉장히 넘치는 대답이었고요. 굉장히 즐거웠고 살짝 제가 얼이 빠졌는데 아무튼 정말 즐거웠고 다음 팬사인회 때 만났으면 좋겠고요.
오빠 그거 쓰고 갈 거예요? 네.
일단 또 10년 동안 못 보았다가 최근에 또 보신 팬들도 있다고 하시고 참 신기하고 놀랍고, 그리고 10년 동안 계속 봐와시면서 지금까지도 저를 좋아해 주신다는 것도 참 놀랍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놀랍고 재밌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집에 조심히 가시고 설날 잘 보내시고요.
오빠도요.
예.
떡국 먹어요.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앞에 자주 보일 수 있게 노력 많이 할게요. 뭘 해달라고요? 그들이 엄마 아빠네 가 있어가지고.
그럼 오빠 혼자 셀카 올려줘요.
오빠 코 얼마나 컸어요?
네. 커요. 자기보다 커요. 거의 진짜 보야만큼 컸어요.
사진 올려줘요. 이렇게 길게.
일단 알겠습니다. 제 사진보다 여러분 우리 애기들이 더 중요합니다.
준호, 오빠 사진이 더 좋아요.
우리 애기들 간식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진짜. 아, 나 진짜 재밌어요 정말.
영혼이 없어.
정말 즐거웠고 나중에 콘서트를 한다면 만약에 그때 뵀으면 좋겠습니다. 바이.
잘 가요.
봐봐, 호응이 없잖아요. 호응이 없으면.